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대적이 내가 성을 건축하여 그 퇴락한 곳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니 실상은 나를 해코자 함이라. 내가 곧 저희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저희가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보내어 나는 여전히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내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네가 유다 사람들로 더불어 모반하려 하여 성을 건축한다 하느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보내어 저에게 이르기를 너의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느니 이는 저희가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저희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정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저가 이르기를 저희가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 문을 닫자 저희가 필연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저는 하나님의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저희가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다와 그 남은 선지자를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 모든 대적과 사면 이방 사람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스스로 낙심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그때 유다의 귀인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저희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취하였으므로 유다에서 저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다 함께 저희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나의 말도 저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항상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대적들의 공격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깨어있고 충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의 방해가 사 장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사 장에 기록되어 있을 때 그때 언제 방해가 있었는가 하니 육 절, 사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락되고 고가 절반에 미쳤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이 다 연락돼서 그 높이가 절반 정도 있을 때 저들이 어, 어, 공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 느헤미야가 융통성 있게 군사들을 조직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다잡아서 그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의 내용은 내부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대적이 내가 성을 건축하여 그 퇴락한 곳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오늘 느헤미야서를 보면은 이 대적들이 들었다는 표현이 계속 나와요. 계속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끊임없이 듣고서 도발해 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아직 성문의 문짝을 달지 못한 때라. 마지막 막바지에 또 공격이 오는 것입니다. 이 사탄의 공격은 마지막까지 지속적으로 다가온다. 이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탄의 전략들은 이런 것입니다. 만나자는 것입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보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일종의 말하자면 타협책처럼 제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성벽이 거의 재건돼 있기 때문에 지금 느헤미야가 마음을 놓고 이제 긴장을 풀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노려서 이제는 느헤미야 개인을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책략을 지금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느헤미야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 삼 절에 느헤미야가 그것을 만남 자체를 피해버립니다. 이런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회피해버리는 일들이 필요해요. 굳이 거기에서 말을 섞고 이러쿵저러쿵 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해야 될 일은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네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이렇게 피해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사 절에 저희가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보내되 나는 여전히 대답하였으니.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 분별력의 중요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나서는 안 될 사람은 만나는 것이 필요하고 피해야 될 죄는 회피해버려야 됩니다. 괜히 그 자리에 갔다가 여러분 미혹당하고 슬슬슬슬 죄 가운데 빠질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회피해버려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회피해버리자 이, 이들의 대적이 다섯 번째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이젠 노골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유대 사람들과 더불어 모반하려 하여 성을 건축하려 하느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역모를 꾸미고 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와 같이 편지를 바사 왕에게 보내서 이 건축하는 일들이 예전에 중단됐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다시 그런 일들로 말하자면 무고하고 있는 것이죠. 무고하는 겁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뭐라고 전언합니까? 역시 만나기를 피하고 사람을 보내서 말합니다. 너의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느니. 이렇게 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의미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일일수록 이렇게 무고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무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는 일들을 지어냅니다. 이런 것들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가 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저희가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저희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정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결국은 기도로 돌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손에 힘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끝까지 잘 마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내 손에 힘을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때 우리가 끝까지 잘 마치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힘이 내 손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또 교묘하게 이제 대적이 공격해 옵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저가 이르기를 저희가 너를 죽이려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 문을 닫자. 저희가 필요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 느헤미야와 가까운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저가 두문불출하지 않자 이 느헤미야가 그 집을 방문했어요. 가까운 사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스마야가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느헤미야가 신변이 위험하니까 가장 안전한 장소인 하나님의 성전의 성소로 들어가서 거기서 문을 닫자, 이렇게 말하게 된 거예요. 이 말이 교묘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고 하니, 제사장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곳에 이 제사장이 아닌 느헤미야가 자신의 일신을 구하기 위해서 율법을 깨뜨리자라는 거예요. 실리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깨뜨리자. 그리고 일단은 이 위기를 넘어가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가까운 친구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권면의 배후에는 어떤 것이 있는 거 아니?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계획이 무산되자 지금 이 대적들이 뇌물을 줘서 느헤미야의 가까운 친구를 뇌물로 사고 성소에 들어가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느헤미야와 제사장 그룹들 간의 심각한 갈등 국면에 접어들게 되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될 일을 지금 느헤미야가 하도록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십일 절 말씀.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이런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생명이 서로 죽임을 당해도 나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는 방법으로 내 생명을 연명할 수 없습니다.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정말 이런 지조 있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짝살짝 위기를 모면하는 방식으로 임기응변으로 해서 되는 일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임기응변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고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은 안 만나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느헤미야가 지금 풀어나는 방법은 저는 정공법이다 이렇게 보고 싶어요. 정공법. 사람의 방법으로 타협하고 그리고 자기 목숨 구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무엇이 최우선순위인지를 이 느헤미야가 알고 있는 겁니다. 정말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본질은 무엇입니까? 성벽을 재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벽이 왜 무너졌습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지금 성벽을 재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자기의 목숨을 구하는 일은 사실은 본질을 다 허무는 일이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이 일의 배후, 배후를 알게 된 거예요. 이게 뇌물을 받고 저렇게 예언하는 것이다.
그래서 십사 절에 또 느헤미야가 기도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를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느헤미야가 곳곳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느헤미야는 정말 기도의 사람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clears throat> 기도한 것이 오 장 마지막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 장 십육 절 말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께 나를 생각해달라고 기도하고, 오늘 본문에서도 내 하나님이여 그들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것입니다. 드디어 십오 절은 이와 같은 다양한 대적의 공격들을 극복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독려해서 성벽이 준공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역사가 며칠 만에 이루어졌는 거 아니, 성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났다. 이게 기적이죠. 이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끝났어요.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모든 대적과 사면 이방 사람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스스로 낙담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저는 성도님들 삶 가운데 이런 경험이 풍성하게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무너졌던 성벽이 오십이 일에 재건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누가 봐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이 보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님들께서 경험하신 일들과 또 자녀들의 일들과 또 기도의 제목들이 여러분 모쪼록 하나님의 합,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것도 대적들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이 느헤미야를 얼마나 두렵게 합니까? 근데 느헤미야는 누굽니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결국엔 대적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벽이 재건된 이와 같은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